기본적으로 우울한 마음, 그 다음에 세상이 아무것도 의미가 없음, 이 두 가지가 핵심 증상이에요. 비관적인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그냥 늘 우울하고 어, 나는 언제쯤 이 우울한 게 좋아질지 모르겠고, 또 하나의 특징이라고 하면 하는 말을 입에 붙이고 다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거는 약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한국인들의 우울증 치료가 어려운 이유가 무엇인가요?
예전에 비해서는 한국인들 우울증 치료가 잘 되고 있기는 해요. 근데 이제 서양 사람들에 비해서 정신과, 한국의 정신과 의사들은 동업자들이 더 많잖아요. 동업자들이 어디 많냐 하면 옛날에 미아리 고개 점집에도 되게 <laughs> 많았고, 그 다음에 교회나 성당이나 그 종교기관에도 굉장히 많이 있어서 기본적으로 우울증이라 그러면 마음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마음의 문제는 내가 스스로 정신 바짝 차리고 이겨내면 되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성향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서구 사회는 조금 다릅니다. 서구 사회는 이게 또 우리나라 그 동양 사회보다 조금 더 빨리 이게 뇌와 정신의 문제는 생물학적인 부분도 상당히 많다는 거를 인정을 해서, 그래서 이렇게 마음의 문제, 우울증의 문제가 생기면 조금 더 빨리 그 의료기관, 정신과 의사나 또는 상담하시는 분들의 도움을 얻기 시작하는 경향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요새 들어서는, 요새 들어서는 이제 한국 사회에서도 스트레스나 인간관계의 문제가 생기거나 해서 불안증이나 우울증이 생겼을 적에 저 같은 사람이 일하는 마음정비소 또는 정신건강의학과 또는 상담하시는 분들한테 찾아오는 분들이 옛날보다 많아졌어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게 마음의 문제, 신경의 문제는 이렇습니다. 서구 사회에서도요, 불과 백, 백오십 년 전까지만 해도 그냥 치료법이 없으니까 가둬놨다 그래요. 그리고 그냥 기도로서 그걸 이겨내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아직도 우리나라의 몇몇, 몇몇 분들은 기도로 마음의 병을 이겨내면 된다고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물론 이겨낼 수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상당수는 생물학적인 부분이 그 우울증에 인발부되어 있거든요. 그중에 상당수는 생물학적인 부분도 원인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음, 그냥 단순히 마음만 독하게 먹는다고 치료될 수 있는 건 아니고, 생물학적인 치료를 통하고 생물학적인 원인 규명과 약물 치료를 통해서 조금 더 빨리 치료를 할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우울증만 예를 들을게요. 우울증의 예를만 들면 전두엽이 감정 컨트롤을 하는 곳이라고 다들 알고 있잖아요. 근데 어떤 스트레스를 받고 또는 여러 가지 신체 질환이나 또는 에너지 고갈로 인해서 그 감정 조절 능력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우울증이 심하게 빠지고 충동 조절도 안 되는데, 이거를 마음 명상하고 기도하고 마음 다스리면서 치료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게 전두엽을 강하게 만드는 거니까. 그리고 우울증 약이라고 하는 약도 전두엽을 강하게 해주는 약이기 때문에 그것도 역시 우울증을 치료할 수 있죠. 차이점은 뭘까요? 명상하고 기도만으로 하면 우리 마라톤 뛰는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뛰는 시간이 필요해요. 근데 생물학적인 원인, 원인을 판별한 다음에 약, 약물 치료를 할 수 있는 분들이 약을 먹으면 그 중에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는 에스컬레이터 타고 가는 거죠. 조금 더 빨리 급성 증상을 없애주고 나머지 마음의 문제들을 다스리는 거예요. 음, 다시 얘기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클리닉에서 말씀드릴 때처럼 말씀을 드리면, 우울증이 있을 때 약을 먹는 이유는요, 우리의 증상 중에 약을 먹으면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증상이 아주 한 이, 삼 주 내에 없어져요. 죽고 싶은 충동이라든지 뭐 잠을 못 자고 막 불안해 죽겠다든지 막 초조하다든지 이런 것들이 없어져고 나요. 근데 그게 없어졌다 그래서 우울증이 다 없어진 건 아니잖아요. 인생이 의미 없고 또 그 인간하고의 갈등도 계속될 거고 나를 힘들게 했던 그 어린 시절의 그 문제들도 내 마음 안엔 그냥 남아있을 거고 또는 무슨 안 좋은 트라우마도 있을 텐데 그 삼십 퍼센트 남은 거는 그 정말 약으로 조절할 수 있는 증상이 없어진 다음에 상담이나 마음 다스리기를 통해서 조절하는 게 마음 정비소에서 하는 역할인 거예요. 그래서 요새는 이제 그런 것들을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일찍 치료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울증 또는 우울장애라는 얘기까지 나왔다고 하면 그거는 이제 나 혼자 마음 컨트롤할 수준을 넘어선 거예요. 그거 어떻게 하냐고요? 인터넷을 통해서 무슨 그 체크리스트에서 내 점수도 체크해 보잖아요. 그걸로 하면 우울증 나왔겠죠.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나랑 친했던 친구, 나랑 같이 근무하는 직장 동료가 혹시 병원 한번 가보는 거는 어떨까요? 라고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준다고 하면 나를 잘 아는 사람이 보기에 내가 그냥 마음 다스리는 것만으로는 극복 안 될 수준으로 좀 우울해하거나 불안해하고 있을 가능성이 많은 거예요. 무엇보다 일, 뭐, 일을 잘 못하고 있다는 얘기지. 그러면 마음정비소를 찾아가 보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한국인은 실제로 우울증 치료 비율이 높은가요?
꼭 그렇지는 않아요. 우울하다라는 거는 우울증이잖아요. 우울하다라는 거는 증, 수많은 증상 중에 하나인 거고, 진단 기준상으로는 아마 우울증의 진단 기준은 아마 여기저기서 많이 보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우울한 마음, 그 다음에 세상이 아무것도 의미가 없음, 이 두 가지가 핵심 증상이에요. 우울한 감정과 세상에 의미 없음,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증상이 있으면서 나머지 증상들, 예를 들어서 잠을 제대로 못 자든지 불안초조하든지 또는 잠을 너무 많이 잔다든지 또는 세상에 비관적이다든지 이런, 또는 이유 없는 신경성 증상들 있잖아요. 두통 또는 위장병, 갔는데 내시경을 해도 이상이 없다는 증상들, 이런 것들이 다 우울증의 증상들이거든요. 이런 보통 아홉 가지 증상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증상들 중에 다섯 가지 증상이 이 주 동안 지속이 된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내 일상생활이 잘 안 된다. 그러면 우울증 또는 우울장애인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엄마들 얘기하는 것처럼 아우 나 우울해, 나 화병이야, 어우 나 공황장애야. 그거는 대부분 우울증 아닐 가능성이 크고, 근데 만약에 본인도 대충 느껴요. 그냥 우울한 감정이 지속이 되는데 이것 때문에 어느 날 잠도 잘 못 자고 소화도 잘 안 되고 머리도 아프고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의 효율이 떨어지고 직장도 일도 잘 안 되기 시작한다. 그러면 우울증의 진단을 한번 받아볼 필요가 있다는 뜻인 거예요. 자동차로 치면 그냥 어쩌다가 자동차 브레이크 잘못 밟아서 꿀럭 하는 거는 그냥 넘어가잖아요. 근데 이상한 소리가 계속 나고 그것 때문에 뭐 긁히는 소리도 나고 그러면 정비소 들어가잖아요. 한번 동네 정비소 가가지고 이상 없는지 한번 오일도 체크해 보지 않습니까? 그때쯤 마음 정비소 한번 들리시면 나쁘지 않아요.
오히려 우울증인 사람의 겉모습이 밝은 경우가 많은가요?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우울증인 사람들은 우울해 보여요. 그냥 밝은 척 하는 거지. 그리고 주변 사람들은 특히 아주 무던하고 남들한테 관심 없는, 세상 공감이라고 없는 그냥 마초 같은 남자들 아닌 이상에는 대부분은 그 사람 좀 우울해 보이는데 좀 과도하게 좀 밝아, 밝은 척 한다라고 느끼는 거죠. 아마 다들 느끼실 거예요. 근데 그게 본인이 나, 내가 스스로 우울함을 느낄 때, 좀 가라앉음을 느낄 때 그거를 남들한테 들키기 싫으니까 그냥 과잉적으로 과잉 좀 보상하듯이 좀 밝은 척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분은 우울할 가능성이 좀 있죠. 근데 젊은 사람들의 경우는 그렇게 우울해서 그런다기보다는 인간관계 방법을 아직 잘 몰라서 그냥 좀 약간 오버하는 거죠. 뭐. 왜 그 적절한 인간관계 거리 조절이라든지 감정 반응이 아직 익숙하지 않은 직장 초년생들은 약간 좀 오버하잖아요. 감정적으로도 너무 좋은 척하고 너무 친한 척하고 또는 너무 기죽은 척하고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인간이라는 게 한 명 한 명이 다 다른데 어떻게 그걸 기준 하나 가지고 평가를 하겠어요.
우울증이라 그래서 다 우울해 보이기만 한 것도 아니에요. 아까 말한 아홉 가지 기준을 진단 기준으로 정리를 해보면 우리 수학 배울 때 배운 조합의 경우가 다 달라서 다 어떤 우울증은 우울해하면서 늘어지고 밥 잘 못 먹고 잠도 잘 못 자는 게 우리가 아는 우울증이잖아요. 근데 우울증 중에는 승질 예민하고 신경질 잘 내고 짜증 잘 내고 밥도 많이 먹고 그러는 우울증도 있어요. 그 종류가 무려 이백 가지가 된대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기준으로 판단할 수 있는 거 아니고, 아, 그거 그냥 옆에서 인터넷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거면은 정비소가 왜 있고 의사가 왜 있겠어요. 봐가지고 좀 내가 보던 그 사람이 아니다. 그리고 내가 보던 그 친구 퍼포먼스가 아니다 싶으면 잘 보시다가 그냥 야, 너 정신과 가봐라 그러지 마시고 한번, 한번 상담을 한번 좀 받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진지한 마음을 전달해 주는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
우울증을 겪고 계신 분들의 특징이 있을까요?
이제 저한테까지 와서 정비를 받을 정도면 우울 증상이 이제 꽤 있는 분들이잖아요. 한 분, 한 종류는 그런 것 같아요. 늘 우울하다는 분들이 있어요. 약을 먹어도 우울하고, 즉 내가 보기에는 한결 좋아졌는데도 그냥 우울함을 그냥 본인의 트레이드 마크처럼 이렇게 붙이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면 나는 그냥 인생 자체가 불행하고, 이분은 그냥 비관, 원래 우울함이라는 게 감정적으로 우울한 것 플러스 우리 사고 체계도 비관적인 사고, 마치 소주 반병밖에 안 남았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처럼 비관적인 사고방식, 그리고 신경성 신체 증상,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증상이 있다 그러는데 이 비관적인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그냥 늘 우울하고 어, 나는 언제쯤 이 우울한 게 좋아질지 모르겠고, 이분에게 말하는 거의 특징 중에 하나고, 또 하나의 특징이라고 하면 누구 때문에, 예. 내가 이렇게 된 게 누구 때문에, 대개는 그 인간 때문이죠. 그 인간은 그 놈일 수도 있고 그 엄마일 수도 있고 그 아빠일 수도 있고 그 남편일 수도 있는데 그 사람 때문에라는 말을 입에 붙이고 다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거는 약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우울한 감정과 신경성 신체 증상의 대부분을 약으로 조절하면서 이제 심리 상담이라는 걸 하잖아요. 인지치료라는 걸 하고, 그러면서 그런 비관적인 부분, 사고방식에 본인들도 이제 슬슬 느끼죠. 그런 것 때문에 원래 우울하지만 계속 비관적이고 사람들을 원망하는 게 반복되다 보면 친구들도 떠나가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심리 상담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교정해 나가는 게 아까 말한 약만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마음의 문제, 상담으로 해결하는 시-, 그 정신치료라고도 얘기하고 심리상담 또는 인지치료라고도 얘기하는 과정에서 겪는 일입니다.
커피가 우울증 감소에 효과적인 것이 사실인가요?
보통 무기력해지거나 피곤할 때 또는 우울증에 빠졌을 때 자가치료의 일환으로 그 술, 담배 많이 하잖아요. 술, 담배 많이 하는 것처럼 커피 많이 많이 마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커피는 정신건강에 그리 나쁘지 않아요. 뭐 커피 막 적절히 먹으면 뭐 치매 예방이 된다는 말도 요새 있으니까. 근데 이제 커피는 기본적으로 카페인하고 알칼로이드 성분이 있어요. 이게 카, 알칼로이드 성분이라는 게 커피 먹다 보면 쌉쌀한 맛 끝에 약간 플라스틱 맛 비슷한 맛이, 그게 이제 알칼로이드인데 그게 청량감을 주거든요. 그리고 신경을 좀 이렇게 정신 바짝 차리게 해주는 자극 효과가 있어서 집중력을 좀 올려주고 무기력을 좀 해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잘 맥히면 우울함이라든지 또는 늘어짐이라든지 이것도 감소하겠죠. 원래 커피라는 게 안 먹으면 반감기가 지나고 나면 한 안 먹고서 한 열두 시간 이상 지나고 나면 보통 열두 시간에서 스물네 시간이라 그러는데 안 먹으면 금단 증상이 생기거든요. 언제 느껴요? 일요일 낮에 느끼잖아요. 토요일에 늦게 자가지고 일요일 늦잠 자고 일어나면 거의 뭐 열두 시간 이상 안 먹으니까 커피 한 잔 마셔줘야 이게 정신이 바짝 뜨잖아요. 근데 이게 체내 반감기 자체는 원래 세 시간에서 열 시간이래요. 그래서 그거 안, 안, 안 하려고 최대 하루에 한 두 잔, 세 잔 먹잖아요. 내가 우리나라 통계 보니까 하루 평균 세 잔은 먹는다 그러대. 나이 먹을수록 조금씩 준다 그러죠. 너무 자주 마시면 의존성이 생겨요. 중년기 이후에는 가급적 오전 시간대에 한 잔, 많아야 두 잔 미만으로 먹는 게 가장 좋다고 해요. 이제 그거 이상 먹게 되면 오히려 긴장감을 주려고 먹는 건데 그 한두 잔 이상을 먹게 되면 초조함, 긴장감이 오히려 가라앉지 않아서 문제가 되죠. 체질적으로 커피를 많이 먹어도 괜찮은 사람들이 있기는 해요. 뭐 저만 해도 뭐 저녁 시간에 커피를 먹어도 저녁에 자는 데는 별로 지장이 없는 체질이 좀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이를 먹어가면은 점점 더 그 커피에 대한, 카페인에 대한 민감성이 좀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오후 시간 이후에는 커피, 특히 카페인이 들어간 커피는 먹는 빈도를 조금 조절하는 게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런 증상이 생긴다 그러면 당신은 카페인 중독이에요. 안절부절 못하거나 신경질이 자꾸 난다든지 아니면 예민해진다든지 잠을 못 잔다든지 나도 모르게 얼굴이 자꾸 붉어, 자꾸 홍조라 그러죠. 또는 화장실을 너무 자주 간다든지, 그리고 안 그랬는데 소화가 잘 안 되기 시작하고, 그리고 나도 모르게 생각은 많은데 말로 잘 정리가 잘 안 된다든지, 마치 에이디, 집중력 장애 있는 것처럼, 그리고 근육이 자꾸 이렇게 파르르 떨린다든지, 그리고 주의가 좀 산만해진다든지, 또는 맥박이 조금 빨라진다든지 그런 증상이 만약에 나타난다 그러면 카페인 중독 증상일 가능성이 크니까 그럴 때는 카페인 먹는 빈도를 많이 줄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마, 이, 잊지 말아야 될 교훈, 적당한 커피는 우리의 인생의 활력소가 되는 건 사실이에요. 치매 예방도 되고 우울증 예방에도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과도한 커피는 오히려 인생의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커피가 아니면 집중이 어렵다는 분들의 해결법은 있을까요?
야, 가끔 공부할 때 도움을 좀 청하려고 집중력 때문에 막 집중력과 관련된 막 약도 먹고 또는 막 카페인 덩어리 음료수들 요새 많잖아요. 그걸 먹는 경우들도 많은데 카페인 음료 그, 그 막 있잖아요. 카페인 덩어리. 그거보단 차라리 커피가 낫겠죠. 근데 커피 먹은 다음 날 너무 피곤한 증상을 가질 정도라면 커피, 커피를 너무 많이 먹는 걸 거예요. 물론 저도 이제 한참 시험 공부를 많이 하던 시절에는 시험은 그리 못 봤으면서도 커피는 왜 이렇게 많이 먹었는지 모르겠어요. 뭐 일할 땐 먹어야죠. 근데 이게 나한테 그 장기적으로 오히려 불안초조함까지 나타나면 그거는 이제 부작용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니까 그때는 조심하라는 얘기고, 정 안 되면 커피 드세요. 뭐 어쩌겠어요. 근데 분명한 건 커피도 약의 일종입니다. 정신과 교과서 중에 뒤, 맨 뒷부분에 약물에 대한 정리가 돼 있는데 그 약물 중에 하나가 뭐 코카인, 마약, 암페타민 이런 거 나오고 그 뒤에 니코틴하고 카페인도 그 약물 중에 하나로 있다는 거. 그 얘기는 너무 과하면 안 좋다는 거니까 커피도 너무 과하지 않게 즐기세요.
믹스커피는 먹어도 괜찮을까요?
믹스커피가 그 용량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페인이 절대 적지는 않아요. 근데 커피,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만큼 또는 카페인보다 더 많이 들어있는 게 당분이잖아요. 달달이. 원래 그 믹스커피라고 안 부르고 달달이라고 부르잖아요. 일하시는 분들, 특히 아침 일찍부터 일하시는 분들은 그걸 좀 먹어줘야 일한다는 분들 많거든요. 아침에 달달한 그 당분 성분과 함께 카페인이 들어가면 일하는 거 좋죠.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성인기 이후에는 성인병의 위험성이 있잖아요. 당뇨 같은 거 있으니까 그걸 조심하시는 게 좋을 거고, 역시 카페인은 들어있는 거니까 그것도 하루에 두세 개 이상은 먹지 마세요. 참고로 저는 믹스커피 못 먹어요. 이제 너무 달더라.
신사임당 시청자분들을 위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내 인생 내가 사는 거잖아요. 내가 내 인생 힘들다고 하고 자꾸 쓰러져 봐야 그거 도와줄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거 내 스스로 좀 해결하겠다고 나서는 사람을 돕는 게 인간들의 심리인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다들 바쁘게 일하시고 계실 텐데 조금 더 힘내시고 오늘 하루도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한창수였습니다.